예, 강서가 발전해서 수고하신 우리 고려대 이학영 박사님 나와서 격려사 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고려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모교에서 자연생태환경 전문가 과정을 강의하고 있는 이학영 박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여기 우리 오늘 방금 저를 소개하신 분은 우리 홍기표 시인이자 우리 홍기표 또 우리 문학회 회장님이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 동네에 굉장히 오래 살았고 지금 좀 이사 가서 좀 멀리 사는데요. 오늘 좋은 이렇게 버스킹 공연을 한다 그래서 불원천리하고 이리 왔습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밤이고요. 또 제가 이제 생태학자이다 보니까 두 가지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꼭 보고 가야 될 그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포플라 나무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옛날에는 강가에 쭉 있었던 건데요. 미루나무하고 같은 거의 종류들입니다. 여기 좀 보기가 힘든 그런 나무 수종이고요. 저 뒤에 다리에 보면요, 빅토리아 연꽃이라고, 빅토리아 수련이라고도 하고 빅토리아 연꽃이 피고 있어요. 그런데 그 꽃은 신기하게도 밤에만 핍니다. 밤에 펴요. 저녁 때. 그래서 마침 여러분이 낮에 왔을 때는 닫혀있는 봉오리만 보는데요. 지금 피기 시작했어요. 그 두 송이, 두 봉오리가 있는데 한 송이가 벌써 피기 시작했으니까 또 끝까지 보시면 한 12시 되면 더 만개할 겁니다. 근데 지금 보기 힘드니까 한번 꼭 가서 휴대폰으로 한번 찍어보시고요. 여름철 아니면 또 그 꽃이 피질 않습니다. 저 꽃은 빅토리아 여왕을 기리기 위해서 옛날에 영국 사람들이 브라질에 가서 또 볼리비아, 아르헨티나 이런 쪽에 나오거든요. 저 꽃이. 그래서 굉장히 귀한 꽃입니다. 그리고 저 꽃은 특징이 뭐냐면은 밤에 피었을 때 강한, 지금 여러분들이 향기를 느낄 수가 있어요. 빅토리아 꽃에. 지금 그 향이 독특한 향이 납니다. 그 향이 났을 때 굉장히 강한 열과 그 다음에 향을 해서 벌레를 모읍니다. 그 벌레가 그 안에 밤에 밤벌레들이 들어있을 때 아침 되면 닫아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친구는 낮 동안에 벌레가 안에 막 돌아다닙니다. 그러면서 수분을 시키는 굉장히 신기한 식물이 바로 여러분 뒤에 있으니까 꼭 오늘 오셔가지고 버스킹도 굉장히 좋은 걸 했고 또 빅토리아 그 꽃을 보고 가시면 여러분들이 여왕이 되고 왕이 되십니다. 자, 그런 걸 꼭 놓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교수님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오늘도 이렇게 또 멀리 오셔서 또 위로의 말씀을.